안녕하세요, 천히롭게입니다. 이번 영상은 밍꼬발랄 컬러링북을 색칠할 거예요. 그림 제목을 뭘로 할까 하다가 남편한테 제목은 뭐가 좋겠냐고 물어봤더니 무지개 미끄럼틀 어때? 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어서 깜짝 놀랐는데요. 여러분들도 그림 보자마자 무지개 미끄럼틀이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댓글로 손 들어보세요. 밍꼬 얼굴을 색칠하는데 그림 아래에 뭐가 들어있는지 자국이 생겨버렸어요. 밍꼬 머리 색칠할 때도 자꾸 자국이 생겨서 봤더니 제 머리카락이 들어가 있었네요. 색칠할 때는 그림 아래에 뭐가 들어가 있지 않게 정리를 잘 하고 해야 해요. 그림에 다섯 명의 캐릭터가 있는데요. 얼굴과 팔, 다리를 먼저 색칠을 하고 나머지를 색칠했더니 캐릭터 하나하나씩 색칠하는 것보다 빨리 색칠하는 기분이 들어서 지루하지가 않더라고요. 간식으로 귤 하나 먹고 갈게요. 색칠하면서 하나씩 먹으려고 세 개를 가져왔는데 색칠에 몰입하다 보니 귤 먹는 거를 잊었더라고요.
건물 유리창에 화이트 마카로 선을 그어서 빛에 비치는 것처럼 표현을 했어요. 화이트 마카가 진하게 안 나와서 속상했는데 이렇게 살짝 그려진 게 더 자연스러운 것 같네요. 여태까지 파란 하늘은 많이 색칠을 해서 이번에는 푸릇푸릇하게 청록색 계열로 색칠을 해봤어요. 노란색도 살짝 섞어서 색칠하고 블렌더로 문질러줬는데요. 건물 색칠했던 색연필과 블렌더가 색이 비슷해서 블렌더인 줄 알고 색칠했는데 건물 색칠한 색이 나와서 깜짝 놀라기도 했어요.
구름도 몽글몽글하게 색칠을 해서 구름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줬어요. 무지개는 오늘의 주인공이니까 손에 힘을 줘서 빡빡빡 진하게 색칠을 해줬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